근데 난 치료관은 여기 두 개만 알면 진짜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 긴 인성, 그 판자 하나 끼고 있는 인성존인가? 거기랑 중앙 쪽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중앙 쪽에 창틀이 두 개가 있어요. 그 창틀 두 개랑, 그리고 거기 있는 판자 쓰는 법이 또 따로 있어요. 일단은 저쪽에 중앙으로, 잠깐만요. 설정 소리는, 사운드는 죽여버리고, 아, 여기, 아, 왜 이 출구로 나와야 되네? 빨간색 출구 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가면, 아니야? 여기 중앙 쪽이네. 여기 중앙 쪽이고.
여기랑, 아, 여기.
아, 난 맨날, 맨날 여기 헷갈리네. 중앙 쪽이고, 여기네. 중앙 쪽에서 이쪽에. 여기 한번 와보세요. 책 많은데, 도서관. 이렇게 어그로 끌면 돼요, 여기서.
잠깐만요. 책 많은데? 아, 난 여기 헷갈려 죽겠어, 지금.
아니, 쾅쾅거리잖아.
아, 예, 지금 보여요. 음,
얘 봐봐요. 처음에 이제 보통 이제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고 있으면 이쪽에서 오든 간에 저쪽에서 오든 간에 오잖아요.
네.
오는 쪽 반대쪽으로 뛰면 돼요. 뛰면 되는데 항상 여기 똑같거든요.
음,
이렇게 막혀 있을 때도 있어요. 이거 원래 뚫려가 있는데 막혀 있을 때도 있어. 그러면 요렇게 돌아요.
음,
요렇게 끼고 돌아. 여기서 끼고 돌아.
여기.
그러면 여기서 창틀 나오잖아요. 다시 넘고, 다시 요렇게, 다시 요렇게 가가지고, 원래 여기도 여기 뚫려 있어요.
오, 여기, 여기, 여기.
보통 거의 다 여기 뚫려 있어요. 지금 여긴 좀 특별한 경우인데, 뭐 랜덤이니까 어차피 맵은. 그렇게 다시 요렇게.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페이크를 한번 넣을 수 있잖아요. 왼쪽 간척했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요렇게, 여기 와보세요. 여기 요렇게 다시 요 창틀.
다시. 어이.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 창틀 넘었으면 다시 또 이렇게.
너 여기 괜찮네.
이래서 맵을 쓰는 게 완전 틀리다니까. 요렇게 넘으면 되고.
음,
여기 지금 반부질 쓰면 안 되지.
저 반보지 안 꼈는데?
아, 내가 넘었나?
세 번 넘으셔서 그럴 거예요, 아마.
이렇게 쓰고, 여기 이제 이렇게 쓰면 되고, 이제 그러다가 뭐 이상한 심리전 걸고 이러면 이제 크게 돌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런 데 타고 돌다가 이제 판자 한번 내리고.
네. 판지 한 번 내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판자 빠지면 좀 힘들지요. 그 다음에는.
그쵸.
그리고 이제 잠깐만. 흘러.
일로, 일로, 일로. 이제 일로 가면 이제 여기 파란색이 중앙으로 가잖아요. 그죠? 저기, 여기 있는데 이걸 기억을 잘해야 돼. 나도 자꾸 까먹는데, 여기 데스크탑 있잖아요.
예,
데스크탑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데스크탑 쪽에서 이쪽으로 오면 중앙으로 온다 했죠. 이걸 자꾸 까먹어. 여기도 데스크탑 있고 여기 저쪽으로 가면 아까 저 서적이 나오잖아요. 나도 자꾸 헷갈려가지고.
음,
그리고 요거 쓸 때 있잖아요. 요거 판자 내리고 보통 막 여기서 이렇게 돌잖아요. 사람들.
예.
이거 미친 짓이야.
이건 별로 안 좋은데, 이거, 그죠?
이게 안 좋아 보이잖아. 근데 이걸 좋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예.
일단 내려. 무조건. 무조건 내려놓고 이러면 살인마 이거 부수기 귀찮거든.
내리고,
내가 뛰면. 솔직히 그렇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따라와봐요. 따라와봐.
음,
그러면 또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돌 수 있지.
음,
이거 반대 상황도 되겠죠. 내가 이쪽에서 만약에 내렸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겠지.
그렇죠.
여기 한 막혔을, 여기 뚫렸을 때도 있고 막혔을 때도 있어요.
빨간데,
여기 뚫리면 좀 더 편해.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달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게 여기 판자는 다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여기 판자 더 있거든.
여기 하나.
어디 갔어? 여기도 미리 내려야 돼요. 여기 막 심리전 하면서 내리면 안 돼요. 미리 내려놓고,
예,
살인마가 한 이쯤 왔을 때, 이쪽에서 온다 하면 한 이쯤 왔을 때 미리 벌써 내려놔. 내려놓고 뛰는 거예요. 그래야 살인마도 쫓아올 거 아니야.
예,
그쪽에서 한번 쫓아봐요. 그 문 앞에 있어봐요. 문 앞에. 아, 이쪽 문 앞에 있어봐.
예,
이쪽 문 앞에. 저 앞쪽에. 아까 내가 서 있던 자리. 거기서 이제 내가 미리 내려놓고 이제 뛰는 거죠. 따라와봐요. 따라와봐요. 이렇게. 여기 막혀가 있네. 아, 여기로 길 있거든. 여기. 여기 길 있어, 여기.
예. 여기가 길 랜덤으로 뚫리는 거는.
요렇게? 아니, 저거는 무조건 뚫려가 있어, 저거는.
음,
저거는 무조건 뚫려가 있어. 이거 봐봐. 일로 가가지고, 또 이렇게 창틀. 아까 그거하고 쓰는 거 똑같죠, 그죠? 판자.
예,
그리고 이게 문제인데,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뚫려가 있거든요. 지하 아우지 있을 때.
예. 그쵸.
아우지 없을 때는 요 창틀이 좋아요.
아우지.
창틀 좋고, 여기하고 창틀이 두 개 있어. 요 반대편, 맞은편에.
여기.
요렇게 정확하게 맞은편에 있거든요.
예,
맞은편인데, 요거를 이제 보통 여기서 이렇게 돌면 어떻게 쓰냐면, 넘잖아. 그러면 이제 이리로 가는 척 했다가, 여기를 돌아요.
예,
요렇게. 요렇게.
음,
다 가는 척 했다가, 가는 척 했다가 또 여기서 놓고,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이제 여긴 지금 막혀가 있는데, 이거 뚫려가 있으면 이쪽으로 가면 또 창틀 바로 넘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 창틀 한 3번 쓰고 다시 이거 넘으면 되겠죠, 또.
어허.
이렇게.
음.
이렇게.
귀찮아서 뽀개겠네요, 판자.
근데 은근히 안 부순 애들은 끝까지 안 부숴요. 알잖아.
아, 그래요?
살인마들 알잖아. 부수기 싫은 애들은 끝까지 안 부셔. 끝까지 쫓아와.
음.
요 창틀도, 여기 창틀도 아까 거기 돌듯이, 이거 만약에 이거 빠지는 거 없으면 똑같이 돌면 돼요.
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한 바퀴 돌고, 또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놓고. 이게 없으면. 있으면 좀 이제 이거는 못 쓴다 봐야지, 여기 창틀.
음,
못 쓴다 봐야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거 있는데 요거는 못 써요. 요건 좀 쓰기 힘들다. 이거는 안 쓰는 게 맞아요, 지금.
이거는 여기 창틀 넘고 저쪽 창틀 넘고 들어가야겠네요.
아, 힘들어요.
여기 넘어오자마자,
내가 이거 넘는 시간 동안 살인마는 더 가까이 내한테 붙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버리고, 그냥 일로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일로 와가지고, 그냥 이 창틀 넘는다 생각하고, 그냥. 이 창틀 넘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창틀 넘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차라리, 그게 차라리 맞아. 여기 모르겠다.
그러겠네요.
여기는 몰라. 나도 아직 연습 덜 해가지고, 이쪽에는. 쓸 수 있는 데가 여기 뭐 있는가 모르겠다.
근데 여긴 길이 헷갈려갖고,
길이 좀 많이 헷갈려요. 여기도 진짜 쓰기 애매해. 이거 창틀 넘고 나면 있잖아. 이거 막기 딱 좋거든요. 될 수 있으면 저쪽은 그냥 안 쓰는 게 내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예,
안 쓰는 게. 뭐 없잖아. 봐봐. 이 다 뚫려가 있고. 뭐 없어, 여기.
그러니까요.
안 쓰는 게 맞아. 이런 것도 쓸락하면 여기 막혀가 있잖아요. 막혀가 있으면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까처럼 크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써야 돼. 이런 식으로. 호킨스 같은 데도 똑같고, 호킨스도 맵 유사 판자를 저런 식으로 써야 돼.
음,
이거 부셔보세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여기서 돈다니까, 여기서.
예,
여기서 돌면 무조건 쳐맞아, 한 번은. 물론, 재수 좋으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거의 쳐맞아요.
그렇죠.
완전
음,
살인마가 초보라 가지고 헤드샷 맞아주지 않는 이상은, 판자 내리면서 헤드샷 맞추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맞는다 봐야 되거든. 근데 아까처럼 여기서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돌면 훨씬 안정적이지.
음,
시간도 많이 끌 수 있고.
그렇죠.
한 세 번만 넘어도 뭐 거의 인성전급이니까.
차라리 이제 여기 창틀 쓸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 판자를 써가지고 미리 내리고 이렇게 도는 게, 이거 막혔네. 이렇게 도는 게 훨씬 나아요.
그렇겠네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괜찮네.
저거 두 개만 저기 중앙에 하고 아까 그 책 있는데 그쪽에 데스크탑 있는데 그쪽에 그쪽 도는 것만 두 개만 알아도 레리 맵이 그렇게 힘든 맵이 아니지.